안녕하세요. 해운대피카츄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찍었던 영상 한번 업데이트 해보려고 합니다. 라페라리입니다. 라페라리. 와, 진짜 멋있습니다. 진짜 멋있어. 쿠페하고 스파이더 같이 이제 전시가 돼 있는데, 여기는 비벌리 힐스 페라리 매장입니다. 이야, TDF. 이 녀석은 스파이더입니다. 라페라리 스파이더 70주년 한정판 모델. 사이드미러도 카본, 모든 것이 카본입니다. 휠 한 짝 얼마겠습니까? 이게 진짜, 와, 진짜 컬러감이, 와, 진짜 예쁩니다. 엔진, 와, 진짜 예쁩니다. 이 녀석은 뭐지? 좀 개구리같이 생겼네. 야, 페라리 천국입니다. 페라리 천국. 역시 부자 동네 비벌리힐스 차들도 참 진짜 멋집니다. 동수들이 보입니다. 동수들이. 도망가네요. 동수들이. 확실히 쿠페 스파이더 같이 있는데 진짜 눈은 스파이더로 계속 갑니다. 쿠페, TDF, 라페라리 스파이더. 와, 진짜 멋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동영상을 한번 짜집기를 한번 해봤는데 많이 어색합니다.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영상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